생명을 소유했습니다. 그것도 영원한 생명. 그래서 어, 불신자의 인생 이력서는 성경에서 우리가 확인해야 된다고 일과 때 확인을 했죠. 어, 그 불신자의 인생의 이력서가 어, 하나님 떠난 영적인 문제 때문에 일어난 것임을 우리는 알았고, 그것을 예수께서 그리스도 되셔서 그 십자가 사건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구원을 보장받은 거죠. 오늘 믿기만 하면 여러분 속에는 영원한 생명이 누려지실 것입니다. 어, 생명만 받았냐? 그렇지 않죠. 성령이 지금 우리 속에 함께하고 계셔요. 그래서 구원받은 우리는 어, 생명을 가졌고 성령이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이제 어, 성경에서 말하는 그 다음으로 말하는 게 뭐냐? 굉장히 중요하죠. 구원받은 나는 열쇠를 사용할 권리를 부여받았다. 오늘 사명자 가이드 삼 과입니다. 구원받은 나는 열쇠를 사용할 권리를 부여받았다. 성경이 우리에게 어, 말씀하고 있는 이, 이 세 번째 중요한 게 뭐냐? 우리에게 어, 기도 응답 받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어, 히브리서 십일 장의 증거는 어, 기도 응답의 증거죠. 십일 장에 보면은 어, 굉장히 중요한 말씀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특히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믿음에 관한 부분이 나옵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 여러분들이 오늘 무엇을 믿고 있는지 정확하게 내용이 확인된다면 그 내용을 붙잡고 하나님 앞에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면, 믿음을 가지고 복음을 누리고 그 믿음으로 기도하고 그 믿음으로 예배드리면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증거를 주실 것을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사도와 초대교인의 증거도 기도응답의 증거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거 붙잡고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오로지 기도에 힘썼는데 하나님의 시간표가 되니까 역사가 일어났어요. 사십 일 동안 그런 응답이 개인, 가정, 기관, 부서 모든 교회에 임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축원합니다.
교회사 속에도 명백한 승리도 어, 이 기도응답의 증거죠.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의 기도를 듣, 듣고 계시고 그 기도에 응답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도 어, 가장 하셔야 될 게 뭐냐면 이 복음을 누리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 말씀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서 이십 절 말씀은요, 사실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주셨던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의 이 언약의 칠백 년 만의 고백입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이 언약을 실제로 나의 것으로, 나의 십자가로, 나의 사건으로, 나의 복음으로 받아 누린 고백한 시간이 바로 이 시간이죠. 오늘 여러분들이 베드로가 했던 고백이 오늘 이 새벽에 회복되시고 이 응답을 통해서 기도가 회복되시길 바랍니다. 어, 분명히 뭐라고 했냐? 고백했을 때 예수님께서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내게 알게 하니는 어, 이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니라. 여러분들이 지금 예수를 믿고, 믿고 이 자리에 예배드리고 있다라는 것 자체가 하나님께서 하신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도 다른 기도하지 마시고 주일 이부 강단 말씀 붙잡고 기도하세요. 하나님, 오늘도 이 문제를 통하여, 이 상황을 통하여, 이 만남을 통하여 하나님을 알게 하옵소서. 아멘. 우리는 하나님을 알기보다 이 사람의 비밀, 이 사람의 비리, 이 사람의 어떤 그런 그 상처, 그런 거 알려고 그러잖아요. 여러분은 어떤 갈등이 오든지 문제가 오든지 이걸 통하여 하나님을 아는 그런 기도가 회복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마음의 눈을 밝혀달라고 바울이 기도하면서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 알게 해달라. 하나님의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 하나님의 나라의 풍성함을 알게 해달라. 하나님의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무엇인지 알게 해달라. 그리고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 되신 그리스도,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그리스도, 그 그리스도를 가지고 기도를 하죠. 우리는 어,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를 회복해야 됩니다. 오직 복음자 가진 자의 기도가 무엇인지 주일날 들었는데 오늘 또 확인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신앙생활하는데 틀린 기도 속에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은 오늘 틀린 기도를 깨우쳐 줄 수 있는 자들이 되셔야 됩니다.
왜 틀린 기도할까요? 관심이 다른 데 있는 거예요. 어, 제자들도 마찬가지였죠. 천국에서 누가 큰 자냐. 세베대의 아들들의 어머니가 예수님을 찾아와 가지고 예수님 하나님 나라의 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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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나라가 세워지고 왕이 될 때 내 아들들을 양옆에 앉혀달라. 그죠? 모든 부모들의 소원이겠죠. 어제 제가 우리 사모님하고 통화하는데 혹시, 혹시 어머니 어, 둘째 아들이 목회한다면 어떠시겠습니까? 그러면 제가 물어봤더니 아, 좋지 이렇게 할 줄 알았어. 걱정이다, 걱정. <laughs> 이건 뭐야? <laughs> 이래도 걱정이고 저래도 걱정이야. 에? 메시지를 들어도 걱정이고 안 들어도 걱정이고, 어? 목사 목회 얘기를 안 가도 가도 걱정이라. 여러분들도 그러십니까? 여러분, 이 관심이 중요해요. 제자들이요, 그 세베대의 아들 아들들의 어머니의 그 말에 분개하잖아요. 분개해. 여러분의 관심은 어디 있습니까? 바리새인의 관심은 예수께서 왜 오셨느냐 그런 것도 없어요. 그냥 자기들이 해왔던 거를 지금 어, 이 지금 호, 지, 그 자기들이 해왔던 그 전통과 의식의 질서를 하, 이제 훼방한다 하는 훼방꾼으로 알고 예수님을 잡아 죽이려고 하죠. 기도는 관심에서부터 나옵니다. 여러분은 어디에 관심이 있으십니까? 문제 해결에 관심이 있습니까? 하나님 아는 것에 관심이 있습니까? 여러분은 소원 성취에 관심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나를 왜 부르셨는지, 하나님의 나라의 풍성함이 뭔지, 하나님의 능력이 무엇인지 거기에 관심이 있습니까? 오늘요, 관심을 점검하셔야 이 기도가 올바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오셔서 마태복음 오 장에 보면 팔복에 대해서 나오죠. 네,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 네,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복이 있다. 여러분, 예수님은 오셔서 모든 관심을 영적인 것으로 다 바꾸셔요. 오늘 여러분들이 이 영적인 것이 여러분 인생의 관심이 되시길 바랍니다. 예, 대부분 성도들도 그렇고 교회 생활 오래 해도 그렇고 목사도 그렇고 사모도 그렇고 신학자들도 그렇고 전부 기도가 육신적인 것에 있어요. 예수님은 처음 사역하시기 전에 주셨던 첫 말씀이 뭡니까? 마태복음 오 장에 진짜 어, 복이 뭐냐? 영적인 것이다 라는 거죠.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에 보니까 기도에 대해서 어, 말씀하시죠. 너는 은밀한 중에 거하시는 하나님께 기도해라. 어, 그러면서 이제 가르쳐 주신 기도가 주기도문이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여러분, 예수님께서는요, 그냥 오늘 지금 한, 하루 먹을 수 있는 거면 충분합니다라는 거예요. 왜? 죽으면 영원한 천국이니까. 그냥 육신적인 건 딱 하나만 넣어놨어요. 일용할 양식만 넣어놓으셨어요. 그죠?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그거 말고는 우리에게 육신적인 건 필요 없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가르쳐주신 기도도 보면요, 전부 영적인 겁니다. 마태복음 칠 장에 보면요, 어, 이 육신적 싸움에 대해서 나오죠. 어, 형제의 티를 보고 어, 판단하지 마라. 네 눈에 들보부터 뽑아라. 형제하고 화해하고 와서 예배드려라. 육신적 싸움 좀 멈춰라. 전부 뭘 말합니까? 영적인 것을 말씀하고 계셔요. 여러분이 오늘 영적인 기도가 회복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축원합니다. 초대교회도 그래서 이 응답을 받죠. 예수님께서 이 초대교회 막 예수님 그러면 우리를 구원하심이 이때이니까 하니까 예수님께서 뭐라고 합니까? 때와 시기는 너희 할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승천하시기 직전에도 영적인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바울의 기도도 마찬가지죠. 바울의 기도도요, 잘 보면요, 우리가 지금 어, 이 주째 에베소서를 지금 가지고 말씀 받고 있는데, 에베소서 일 장 삼 절에서 십구 절에 보면 성삼위 하나님 찬송하리로다. 영세전에 우리, 우리에게 구원을 예정, 예비하시고 예정하신, 창세전에 예정하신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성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성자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성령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하면서 하나님을 알게 하옵소서. 지혜와 계시의 영으로. 옛날 번역된 거는 지혜와 계시의 정신으로 하나님을 알게 하옵소서. 마음의 눈을 밝혀 주옵소서. 만물을 그리스도로 충만케 하옵소서. 바울이 깨달은 기도예요.
빌립보서 삼 장 일 절에서 이십 절에 바울은요, 모든 육신적인 것을 배설물로 여긴대요. 해로 여긴대요. 내 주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나는 이제 그리스도를 얻기 위하여, 그리스도께 발견되기 위하여 간다라는 거예요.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이루었다 함도 아니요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여러분, 오늘 여러분 틀린 기도를 멈추고 틀린 기도를 바꿔줄 수 있는 사람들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절대 감사를 회복하셔야 돼요, 여러분. 여러분 지금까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뭐 이렇게 불평 불만에 사로잡혀 있습니까? 지금까지 하나님 다 인도해 오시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이 지금까지 얼마나 많은 은혜 주셨습니까? 여러분은 절대 감사할 것밖에 없는 거예요. 이래도 감사, 저래도 감사, 어디에 있어도 감사, 무슨 일을 만나도 감사. 왜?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셨고, 하나님이 나에게 생명과 성령을 주셨고, 하나님이 지금도 예수 이름 붙들고 기도할 때 응답하시니까. 여러분, 우리는 응답받을 자격이 주어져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는 응답받을 자격이 주어져 있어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기도만 하면 됩니다. 기도하면 돼요. 누가복음 십일 장 오 절에서 십삼 절. 친구 집에 뭐가 있는 걸 알고 가서 문을 두드립니다. 간절하게 너 그거 내놔라. 그러면 벗됨으로 인해서 주지 않겠냐. 줄 수밖에 없는 조건을 얘기하죠. 벗됨으로. 아니, 친구, 친구인데도 주는데, 어? 너희 아버지께서, 너희 천부께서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하죠. 너희 아비가 뭐, 어, 아, 아, 아이가 그 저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주겠냐, 전갈을 주겠냐. 너희 천부께서, 하물며 너희 천부께서 어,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좋은 성령부터 주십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말씀 붙잡고 기도하세요. 이번 사십 일에는요, 이 지금 듣는 말씀 성경 구절들을요 찾아서 읽으세요. 찾아 쓰세요. 찾아서 계속 묵상하세요. 여러분 안에 하나님께서 굳은 마음을 제하여 버리고 차가운 마음을 제하여 버리고 식어버린 마음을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일 절에서 팔 절.
한 과부가 이 원한이 생겨서 재판장을 막 불, 이 불의한 재판장을 가서 찾아가서 계속 귀찮게 하니까 아우 내가 귀찮아서 저 과부의 말을 들어주겠다. 그 비유를 예수님이 말씀하시면서 뭐라고 하냐? 기도하다가 낭망치 말아라. 기도하다가 낙심하지 말아라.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라. 그러면서 그 뒤에 얘기하죠. 하물며 이렇게 과부가 할 때 그 재판, 불의한 재판장이 들어준다고 하는데 하물며 귀찮아서라도 들어준다고 하는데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부르짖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어, 믿음을 보겠느냐. 예수님은 여러분들에게 응답하시겠다고 하시고 오셔서 뭘 보겠다고 하십니까? 이 사람이 뭘 믿고 기도를 했었는지 그걸 보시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진짜 기도 회복되시기 바랍니다. 어, 응답받을 자격이 있는 분들입니다. 이사야 사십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일 절에도 나오죠. 이스라엘 전체를 향하여 말합니다. 야곱아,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땅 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치 않으신다. 소년이라도 장정이라도 넘어지고 쓰러지지 않냐. 그런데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에게는 독수리가 날개친 같은 새 힘을 얻으리라. 여러분 오직 뭘 바라보고 계십니까? 뭘 앙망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오늘 진짜 기도가 회복되시기 바랍니다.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일 절에서 구 절에 예레미야가 시위대 뜰에 갇혔을 때 두 번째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니라. 이를 행하는 여호와, 그것을 지어 성취하는 여호와, 그 이름을 여호와라는 이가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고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여러분 오늘 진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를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부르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 어, 너희가 내 안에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다시 말씀드립니다. 너희가 내 안에, 구원받으면은 이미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거죠. 그런데 그 다음이 중요해요. 내 말이 너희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 안에 거하면, 그 말씀이 우리 속에 있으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여러분, 기도할 것 많잖아요. 자식을 위해서 기도할 거 있죠. 내 업과 미래를 놓고 기도할 거 있죠. 교회 기관과 부서 기도할 거 있죠. 교회에 지금 있는 알유티씨와 일본 성전 건축 놓고 기도할 거 있죠. 그 모든 것을 언약을 붙잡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나님께서 이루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경제도 하나님께서 주십니다. 사람도 만남의 축복도 하나님께서 주십니다. 여러분이요, 기도가 시작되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육 절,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가 너희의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택한 게 아니라 한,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셨는데 이유가 뭡니까? 예수 이름으로 기도할 때 다 응답받게 하시려고, 열매를 누리게 하시려고 우리를 택하셨다라는 겁니다. 응답하시려고 택하셨다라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조건이요. 우린 자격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기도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기도가 안 되어지는 분들 계십니까? 말씀을 계속 찾아서 읽으세요. 쓰세요. 진짜 하루 종일 보세요. 그리고 어떻게 하나님께 기도해야 될지 질문하세요. 무엇을 구해야 될지 구하세요. 눈치 보면서 구하지 마시고. 아멘. 어, 여러분 진짜요. 진짜 기도가 시작되는 겁니다. 오늘부터. 기도 응답이 없는 이유, 응답이 없는 이유가 뭘까요? 이게 중요하죠. 이것만 여러분들이 주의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야고보서 사 장 이 절 뭐라고 나와 있냐? 너희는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며 살인하며 시기하여도 능히 취하지 못함으로 다투고 싸우는도다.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요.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응답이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부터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죠? 온갖 인본주의 써서 다 해도 얻을 수 없는 건데 얻지 못하면서 왜 기도도 안 하냐라는 거예요. 인본주의 쓰면 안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면 돼요. 하나님, 어, 내가 어떻게 할까요가 아닙니다. 내가 무슨 힘이 있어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 어, 내게 어, 또 나를 또는 어, 뭔가 기도 제목에 하나님이 하시는 것을 보게 해달라고 그걸 놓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야고보서 사 장 삼 절, 구하여도 받지 못하면 왜 그렇습니까? 잘못된 동기를 가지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여기 보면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정욕으로 쓰려고 하는 게 뭡니까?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 나, 육신, 성공, 이걸 위해서 구하니까 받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너무나 중요한 거죠. 마가복음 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귀신이 그를 죽이려고 불과 물에 자주 던졌나이다. 그러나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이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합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히 능치 못함이 없다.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아멘. 하실 수 있거든. 우리 예린이가 어, 외할머니를 자기 마음에 있는 자기 생각 속에 있는 외할머니, 대구에 있는 외할머니에 대해서 이렇게 썼어요. 우리 외할머니는 오실 때마다 고기와 과일을 잔뜩 사갖고 오신다. 그 나는 할머니가 너무 좋다. 할머니는 오실 때마다 오시자 문을 열자마자 나를 안아주신다. 너무 좋다. 아주 할머니에 대한 사랑을 탁 써놓은 거예요. 써놓고 이제 딱 할머니는 재밌는 말을 하신다. 이 뭐라카노. 그리고 밑에 해석을 달아서 뭐라 하노. <laughs> 이 뭐라카노라 하신다. 오늘 제가요 이거 읽으면 성경 보면서 하실 수 있거든. 뭐라카노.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목사님 이러면 기도가 응답이 되겠습니까? 뭐라카노. <laughs> 여러분이요 스스로에게도 하세요. 이러면 뭐가, 뭐가 되겠습니까? 저러면 뭐가 되겠습니까? 이거, 이거 구해도 되겠습니까? 뭐라카노. <laughs> 할 수 있거든요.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다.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주의하세요. 구하지 않는 것, 잘못 구하는 것, 믿음 없는 것, 이것만 주의하시면 다 응답됩니다. 세 번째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만큼 응답을 받습니다. 세계를 움직이는 기도는 누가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은요, 이제는 세계를 움직이는 기도를 하시는 거예요. 하, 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 이거 한번 계속 묵상해 보세요. 내가 세계를 움직이는 기도가 할 수 있는 존재라는 거예요. 첫 번째, 분명한 기도 제목. 그죠? 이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 제목이죠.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 제목, 이걸 찾아내시면 됩니다. 지금은 다른 거 없어요. 이삼칠 치유 서밋을 놓고요, 기도하시면 돼요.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하세요. 정시기도, 이제 집중하는 이십사 기도. 이제 지금 우리 집중 사십 일입니다. 기도 이십사예요. 지금 이 캠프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이 새로워지셔야 돼요. 마음이 새로워지고 생각이 새로워지고 어, 삶의 모든 게 새로워지는 거예요. 이, 이 분명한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세밀하게 인도하시죠. 지금 우리는 어, 다른 거 아닙니다. 어, 제일, 이, 삼 알이티씨 응답 이십사 이 한 해를 보내고 있어요. 보좌화죠. 나를 보좌화하고 교회를 보좌화하고 현장을 보좌화하는 것. 이게 뭐냐? 시온의 대로입니다. 열쇠를 사용할 권리가 있다 했어요. 천국 열쇠를 사용할 수 있다고 했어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거 아닙니까? 예, 이 시온의 대로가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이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가지면 인생의 수많은 눈물 골짜기에서 많은 샘을 얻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이름 비를 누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하나님 앞에 나타날 증거를 얻게 되는 겁니다. 오늘부터 여러분 이 시온의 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붙잡고 천국 열쇠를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분명히 말씀했죠. 너희가 무엇이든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다. 너희가 무엇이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 풀릴 것이다. 오늘부터 기도가 새로워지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천국 열쇠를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구원받은 자는 생명과 성령을 소유했음을 기억하고 오늘부터 본격적인 기도가 시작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개인과 가정과 후대와 업과 현장과 기관과 부서와 교회와 지역, 전 세계 이삼칠 오천 종족을 향한 치유와 서밋, 모든 걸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고 기도하여 하나님께서 천국에서 주의 천군 천사를 통하여 응답하시는 것을 전 성도들이 맛보는 사십 일 집중 기도 이십사 캠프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이 오늘부터 기도 응답 이십사 받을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온라인 생방송 현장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